방송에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만나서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한번 그러면은 식사라도 어떻게 같이 하실 의향 있으신지 한번 만나시죠, 그러면은.
어, 네, 그냥 차라리 그냥 만나서 얘기를 그냥 해요. 그냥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이번 주 중으로 시간 괜찮으신지요?
아, 제가 이번 주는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뭐 축가도 있고 일요일까지 좀 바빠서.
그러면 시간 괜찮으실 때 연락 주세요, 그러면은.
네, 예.
어제는 제가 또 죄송했습니다.
아, 아니, 아니에요. 아니, 저, 제가 죄송합니다.
그러면 다음 주에 그러면 한번 뵙는 걸로.
예.
네, 배그 열심히 연습하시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즐겜하세요.
네.
굽내기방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피피에이피.